여러분 안녕하세요. 누구보다 주식을 좀 더 쉽고 이해하기 편하게 정보를 제공해드리고 있는 주식연구원 김선재입니다. 자, 우리 소룩스 주님들 반갑습니다. 아리바이오 중국 계약 체결 소식에 20% 오늘 강세를 보여줬고 그게 바로 소룩스의 움직임입니다. 계약 체결 소식이에요. 이제 소식이 미리 선점되면서 나왔고 세부 일정들과 앞으로의 판매 과정에 있어서 소룩스가 아리바이오와 인수합병 추진 중에 있기 때문에 이 계약 체결 소식의 기대와 같이 상승의 모멘텀으로 소룩스가 상한가를 기록하는 모멘텀, 제가 여러분들 미리미리 선점하고 이러한 정보에 대해서 증권맨이다 보니까 빠르게 좀 안내를 드렸죠. 계속되는 이러한 빌드업의 과정들이 아리바이오 일정이 꾸준하게 나오면서 증권가에선 이미 중국과의 계약 내용 체결에 대한 이 시그널을 제가 여러분들에게 3분기 보고서, 주봉에 대한 보고서를 모두 다 발송해 드리면서 여러분들이 준비를 해보실 수가 있었다라는 겁니다. 저와 같이 오늘 또한 수익을 만들어 가신 모든 주주님들 좀 축하드린다는 얘기를 드리고 싶고요. 16.57% 5,770원에 장 마감이 되었고 오늘 갭상승으로 20% 상승하고 요게 가파르게 조금 올라가다 보니까 차익 실현 매수와 매도가 엄청나게 오늘 변동성에 대한 부분을 보여줬죠. 자, 거기에 아울러서 앞으로 세부 일정의 과정이 계속해서 도래할 거기 때문에 이러한 일정을 여러분들이 미리 알고 준비하셔야 된다. 제가 증권맨 출신이다 보니까 꾸준하게 안내를 드리죠. 우리 소룩스주님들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면서 어느 구간의 타이밍, 타점을 잡으면서 수익을 만들어 가야 되는지 오늘 자세하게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영상을 본격적으로 살펴보시기 전에 매일 아침 8시 30분에 영상 시청하고 계시는 모든 주님들에게 일괄 발송을 해드리고 있습니다. 급등상승 모멘텀을 가지고 있는 단기 수익 추천주가 되겠죠. 7월 28일 월요일 제 영상을 장 마감 후에 오후 8시 22분에 보시고 메일 부탁드리겠습니다. 영상 잘 봤습니다. 제가 저 감사드린다는 얘기를 꼭 드리고 싶고요. 7월 29일 화요일 정확하게 안내를 드리고 있죠. 오전 8시 30분 모두 다 받아보실 수 있도록 주식연구소 김선재 대표입니다. 종목명 HCT 매수타점 9,600원과 매도 11,900원에서 안전하게 25% 익절하시고 3차 추가 타점 안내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2분기 실적 발표가 나왔고 전년 대비 30% 상승 모멘텀, 거기에 추가 수주 계약까지 HCT가 가지고 있는 완벽한 자리의 모멘텀이죠. 코스피 지수가 3230선을 반도체 섹터가 조금 힘을 발휘하고 2차 전지의 수주가 다시금 좀 들어오면서 상승의 여건을 마련해주고 있습니다. 정확하게 HCT에 대해서 여러분들 안내를 드렸고요. 7월 29일 이미 빌드업을 하는 과정이 있었고 정확하게 오늘 고점 29% 상한가를 기록을 하고 제가 25% 부분 익절 안전하게 HCT 수익 만들어 가시라고 설명을 드렸죠.
코스피가 살아나고 2분기 영업이익 실적에 대한 내용들만 체크하셔도 여러분들이 충분한 수익을 만들어 가실 수 있는 현 국내 주식시장입니다. 문자메시지 답장으로 일목요연하게 여러분들 보시기 편하게 준비해서 안내를 드리고 있고 이미 1000여 분 넘게 함께 소통을 하고 계시고요. 중복 문자 굳이 안 보내주셔도 괜찮습니다. 꾸준하게 매일매일 엄선된 종목, 추천 종목 수익 만들어 가시면 되고 나도 내 상황, 비중, 평단 여러 가지 내용들이 좀 맞아 들어갈 때 매수와 매도를 반복하면서 수익을 만들고 싶으신 우리 주주님들께서는 화면에 제 개인 핸드폰 번호 잠시 남겨놔 드렸습니다. 010-7671-1651 이렇게 메일이라고 두 글자만 간략하게 남겨주시면 되고요. 아침 장시작 30분 전 8시 30분에 모두 다 받아볼 수 있도록 일괄 발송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종목명 그리고 목표 가격, 매수 타점과 매도 타점의 상승 모멘텀에 대해서 그리고 안전한 익절 금액. 우리는 꾸준하게 익절을 잘 하시는 게 사실 매도는 여러분들 기술이라고 하잖아요. 이러한 내용적인 부분도 꼭 숙지하고 체크해 보시길 바라겠습니다. 기회가 열려 있죠. 지금이 그 기회가 왔습니다. 2025년 경제자산 꾸준하게 살펴보시다가 여러분들 내용이 맞아 들어가실 때 조금씩 매수와 매도를 반복하면서 수익 만들어가 보시길 바라겠습니다. 당연히 영상 시청하시는 모든 분들에게 다 100% 무료로 발송해드리고 있으니까 제 영상 많이 시청해 주시고요. 구독과 좋아요 꼭 한 번씩 눌러주시면 대단히 감사하도록 하겠습니다. 본격적으로 영상 살펴보실 텐데요. 영상 끝까지 집중력 있게 시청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우선은 오늘의 거래량을 체크해 보셔야 되고 1800만 주 정도가 나왔어요. 오랜만에 정말 거래량이 좀 시원하게 좀 나와줬다라는 얘기. 가지고 있는 재료 이미 6% 그리고 9%, 약 17% 상승을 했고 5%의 차익 실현이 나온 후에 끌어올려줬다라는 겁니다. 이미 계약 내용은 시그널이 나왔고 여러분들에게 모두 다 준비하시라고 제가 안내를 드렸죠. 외인이 폭발적으로 물량을 담아냈고 이미 담고 있었던 물량에서 우리 개인 투자자분들이 차익 실현이 조금 나왔습니다. 저 역시 오늘 차익 실현의 구간이라고 설명을 드렸고 일별 주가를 보시게 되면 실제로 0.14%까지 그리고 끌어올리면서 차익 실현이 나왔던 구간에 외인의 보유 비중, 공매도 수량이 현저하게 떨어져 있는 과정에서 프로그램으로 매수 매도를 한다라는 거는 팩트가 준비가 되어 있다라는 겁니다. 어디? 올라갈 수 있는 팩트. 그렇기 때문에 이 공매도를 이용하지 않고 순매수량이 들어오고 있다라는 거예요. 자, 거기에 아울러서 현재 구간에서 일시적으로 올라갔을 때 소룩스가 차익 실현이 나왔겠지만 지금 여기 보시면 5억 초과, 큰 손들이죠, 여러분들. 이 금액대는 아직 강력한 매도를 하지 않고 있어요. 밑에 금액에서 사고팔고를 반복하고 있고 지금 일정에 대한 재료가 계속해서 남아있다라는 겁니다. 7월 마지막 주 8월 초에 과정을 여러분들께서도 꼭 체크해 보셔야 되고 이미 소룩스가 여기 구간에서 횡보를 하고 있을 때는 모두 다 박스권이었죠. 그리고 전 고점 라인에 정확하게 브레이크가 걸린다라는 겁니다. 똑같이 걸리죠. 왜? 여기를 돌파해 줬던 구간에 물량이 엄청 많이 쌓여 있습니다. 떨어질 때 매집했던 물량과 이렇게 고점으로 다시금 점진적으로 우상향 방향으로 올라갔을 때의 물량이 맞물리다 보니까 여기에서 일시적인 차익 실현의 브레이크가 정확하게 위아래 꼬리를 동일하게 달고 몸통이 약하게 나온다. 뭐죠? 바로 양봉의 의미입니다. 이거는 기술적 반등에 대한 데이터 값이기 때문에 여러분들께서도 꼭 알고 가셔야 되겠고요. 실제로 여기 내용을 체크해 보시게 되면 지금 전체적인 수급의 외인 움직임이 없죠. 프로그램으로 움직였기 때문에 신한투자 장 마지막까지 매수 매도를 꾸준하게 반복하면서 떨어져 나오는 물량을 확보하고 거기에 한국투자 역시 마찬가지로 소룩스 5시 15시 31분이죠. 자, 여기까지 매수 매도를 한국투자 역시 마찬가지로 꾸준하게 움직이고 있다라는 겁니다. 이제 변동성이 심한 구간이 나올 거기 때문에 제가 꾸준하게 우리 소룩스 주임들에게 뭐라고요? 증권맨이다 보니까 이러한 정보, 자료를 뒷받침했을 때 여러분들이 수익을 만드시기가 좋을 것이다. 즉 포트폴리오가 있고 아리바이오의 흡수합병 여기에 대해서 조금 차익 실현들이 기대에 못 미치다 보니까 떨어졌단 말이에요. 근데 중국 계약과 시그널, 계약 내용의 시그널은 12개의 증권회사에서 모두 다 동일하게 나왔던 자료예요. 날짜가 조금 상이했는데 이러한 일정의 팩트로 제가 여러분들에게 3분기 보고서를 통해서 정확하게 안내를 드렸죠. 7월 말일 그리고 8월 초에까지만 제가 일목요연하게 좀 정리를 해놨기 때문에 주가에 영향을 미치는 과정, 흐름, 수급, 수익 그게 바로 기준자리, 목표가격, 매수 타점과 매도 타점에 대한 부분입니다. 소룩스 주주님들이라면 영상을 클릭하셨다면 모두 다 가지고 계신 상황, 평단, 기간, 비중이 있으실 테죠. 거기에 생각도 있으실 테고 이러한 정보와 자료를 살짝 더해 보십시오. 그러면 떨어지는 구간에서 멘탈이 흔들리지 않고 이렇게 올라가는 자리를 미리 선점해서 우리가 수익을 만들어 갈 수 있는 정보와 자료가 뒷받침이 될 수가 있다라는 겁니다. 자산운용사 1등 주식 트레이더의 이러한 핵심 포인트의 정보, 소룩스 영상 시청하시는 모든 분들 다 100% 무료로 발송해 드릴 거니까 놓치지 않으시기 바라겠습니다. 화면에 010-7671번에 1651 남겨놔 드렸죠. 우리 소룩스 간략하게 앞글자만 남겨주시고요. 이렇게 소 아니면 뭐 이렇게 소룩스 종목명 남겨주시게 되면 이 두 장의 핵심 포인트의 가이드 리포트가 여러분들에게 자동 발송될 수 있도록 영상 시청하시는 24시간 언제든지 부담 없이 편하게 준비해 가시면 되고요. 성공 투자 수익 실현하시는데 적어도 내 소중한 자산이 적게는 수백만 원부터 몇천만 원까지 들어가 있는데 정보와 자료를 준비 안 하신다? 그거는 여러분들 주식하심에 있어서 코스피 시장이 받쳐주고 있는데 꼭 확인해 보셔야 될 과정 필수 항목이라는 거예요. 절대 놓치지 않으시길 바라고 이렇게 세 글자 간략하게 남겨주시면 됩니다. 무료 정보니까 많이 준비해 가시고 당장 7월 그리고 8월에 초순의 일정만 체크하셔도 여러분 또 두 번, 세 번의 수익을 만들어 갈 수가 있겠죠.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 눌러주시고 여러분들 성공투자 수익 실현하시는데 많은 밑거름이 되시길 기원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영상 잠시 멈추시고 준비해 보셔야 되겠죠. 자, 거기에 아울러서 분단위 내용을 살펴보시게 되면 실제로 오늘 갭상승 띄워놓고 고점에서 이렇게 떨어지는 물량 30분봉 정확하게 담아내잖아요. 이러한 변동성에 대한 준비를 하셔야 되기 때문에 김선재의 주식연구소에서 이미 소룩스주님들 오늘만 140여 분이 입장 요청 주셨죠. 영상 촬영 끝나자마자 바로 승인 도와드리고 미리 시황, 브리핑, 타점에 대해서 계속해서 안내를 드렸습니다. 화면에 보시게 되면 여러분들 영상 시청하시는 제 화면 하단에 더보기라는 글씨 클릭하시면 무료 실시간 텔레그램 소통방과 입장하실 수 있는 상세 설명 남겨놔 드렸으니까 언제든지 변동성, 시황, 타점 준비해 가시길 바라고 지금 올라가는 자리 이제 지지라인으로 변경이 될 겁니다. 3파동이 나오는 자리에 대한 재료, 일정, 과정, 주가에 어떻게 영향을 미치는지 여러분들이 꼭 확인해 보시길 바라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고 우리 소룩스주님들 성공투자 수익 실현하시는 그날까지 매일매일 알차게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신 모든 분들 대박나시길 기원드리겠습니다. 영상을 끝까지 시청해주신 우리 모든 구독자님들을 위해서 김선재가 감사의 마음 주식 전문 유튜버로서 왕성하게 활동하기 위해서 여러분들에게 안내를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한국형 AI 챗 GPT가 1조 245억을 투입을 하면서 공약에 대한 발표가 계속해서 현실성에 대한 가능성, 국내 GPT 회사를 모두의 AI로 만들어버리겠다. 1조 245억이라는 엄청난 자금을 투입을 했고요. AI 시대 챗 GPT 관련된 부분, 대통령실 역시 마찬가지로 챗 GPT에 대한 개발 포석, 정부 공공 데이터를 사용하겠다. 삼성 이재용 회장과 직접 투자에 대한 언급을 했죠. 삼성전자가 직접 투자를 완료한 회사, 여러분들 많이 들어보신 이 GPT 관련된 부분이겠죠. 아직 국내에는 이 GPT에 관련된 메인 회사가 없다라는 거 다들 알고 계시죠. 자, 그러면서 이재명 대통령이 수혜주로 GPT 국내에서도 만들고 키우겠다. 그러다 보니까 삼성전자가 두 팔 벌려 준비를 하고 나가고 있다라는 거예요. 이미 코난테크놀로지 삼성전자가 직접 투자를 하면서 8,000원대 종목이 여러분들 78,000원까지 채 두 달이 걸리지 않았습니다. 거기에 마찬가지 SNS텍 1,875원짜리 종목이 여러분들 63,900원까지 가는데 채 세 달이 걸리지가 않았죠. 거기에 코스피 시장이 완벽하게 다시 살아나면서 지금 단돈 몇천 원대 종목, 이게 바로 강력 추천주로 여러분들 영상 끝까지 시청하신 분들에게만 제가 정확하게 안내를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외국인이 이미 200만 주 정도 물량으로 확보했고, 제가 증권맨 출신이다 보니까 굉장한 시그널들이 강남의 큰 손들이 매집을 대기하고 있다라는 얘기, 이게 바로 여러분들 많이들 알고 계시는 정보와 싸움이라는 거예요. GPT 열풍에 국내 GPT 삼성에서 뒤를 밀고 있고 외인과 강남의 큰 손들이 물량을 확보 전에 뛰어들었습니다. 지금 현재 공간 단돈 몇천 원대 종목이기 때문에 여러분들 딱 3개월만 보유하셨다라면 이 구간의 수익 정말 엄청나게 발생할 수가 있겠죠. 화면에 제 개인 핸드폰 번호 잠시 남겨놔드렸으니까 영상 끝까지 시청하신 모든 분들에게 특급 선물을 안내를 드리는 겁니다. 아시겠죠? 화면에 010-7671-1651번 남겨놔드렸으니까 제가 종목명, 목표가격, 3개월 보유기간 최소 10배에서 최대 30배까지 이미 삼성이 뛰어들고 직접 투자한 종목들이 엄청나게 수익을 발생시키는 이러한 것들은 사실 여러분들 소문도 나지 않는다라는 거 다들 알고 계시죠? 문자 히든 딱 두 글자만 남겨주시면 영상 끝까지 시청하신 모든 주주님들에게 한 번도 놓치지 않고 발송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제 영상을 끝까지 시청해주신 감사한 마음에 드리는 거니까 절대 놓치지 않으시길 바라겠고요. 히든 꼭 체크하시면서 여러분들 성공 투자 수익 실현하시는데 많은 밑거름이 되시길 기원하겠습니다. 시청해주신 모든 분들 대단히 감사드리고 성공 투자 수익 실현 히든 두 글자 남겨주시면 됩니다. 대단히 감사드립니다.